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무가 이여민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주제, 나는 프로 댄서인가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프로 댄서인지 아닌지를 어, 판단할 수 있는 어, 명확하고도 간단한 기준이 하나 있는데 그건 바로 돈입니다. 예를 들어서 누군가에게 내가 춤을 가르쳤는데 어, 수업료를 받았는가, 또 무대에 올랐는데 그 무대에 오른 대가로 돈을 받았는가, 말 한마디 연습한 시간도 돈인데요. 우리나라 댄스 학원 같은 경우는 오디션반이나 전문반이 있잖아요. 그 학생들에게 조언을 해주는 그 전문성에 대한 대가로 돈을 받고, 또 다른 예로는 내가 예를 들어서 행사비로 백만 원을 제시 받았어요. 그런데 연습할 기간이 십구 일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러면 행사 당일 포함하면 이십 일이겠죠. 그러니까 행사비를 백만 원 받았다라는 그런 계산 기준도 맞겠지만 이십 일 동안 연습을 하고 무대에 섰기 때문에 이 행사비 백만 원 나누기 이십을 해서 내 일당이 오만 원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연습할 시간에 아르바이트를 했다면 알바비를 받았겠죠. 그런데 이 알바하는 시간에 연습을 했기 때문에 행사비를 그냥 어, 내가 백만 원 받는다 이런 계산보다는 이 행사비 안에 어, 연습한 시간, 그러니까 연습비가 포함되어 있다고 보는 게 어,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그런데 이런 경우는 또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유튜브 촬영용으로 무대에 섰다. 이거는 브랜딩 그리고 마케팅 목적으로 어, 내가 투자 전략을 세워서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투자 전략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은 춤으로 돈을 벌고 그에 맞는 계산을 할 줄 아시는지요? 그리고 여러분들은 프로 댄서이신지요? 여러분들의 생각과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